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형부제TV의 동생 전승배입니다. 제가 또 오랜만에 이렇게 빌딩 상담소를 촬영을 하게 됐는데, 최근에 이제 병원을 운영하시는 원장님이 서울에 50억에서 60억 수익형 빌딩이냐 아니면은 강남의 낡은 주택을 매입을 해서 신축을 하는 게 맞느냐라는 내용을 가지고 저희한테 좀 장문의 메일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 내용이 좀 워낙 많이 질문을 해주시는 내용이기도 해서 구독자분들한테 투자에 도움이 되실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본문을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작게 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강원장이라고 합니다. 건물을 알아보기 시작했던 건 1년 정도 되었습니다. 저희 친한 친구들과 동기 몇몇은 이미 작년에 건물을 매입했고 그 옆에서 지켜보면서 투자를 위해서 꾸준히 현금을 모았습니다. 매년 5억에서 10억 정도 소득이 발생하고 있고 현재 실제 사용이 가능한 현금은 35억 정도입니다. 저는 도곡동에 거주하고 있고 제 아내는 학원을 운영하고 있어서 수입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작년부터 빌딩을 투자하기 위해 여러 부동산분들과 미팅을 진행하였고 투자도 할 뻔했으나 다행스럽게도 <laughs> 첫 투자에 대한 두려움으로 계약 진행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금리가 인상이 되고 그로 인한 부동산 경기 침체로 인해서 지금 시장에는 반드시 들어가야 한다는 목표가 생겼고 작년 11월부터는 더 꾸준히 건물을 보러 다녔습니다. 그런데 건물을 계속해서 보다 보니 고민이 생기더군요. 생각보다 서울의 50억에서 60억 사이에 마음에 드는 수익형 빌딩을 찾는 것도 쉽지 않았고, 그렇다 해서 지금 약간 트렌드라고 생각하는 강남의 낡은 건물을 사서 신축하는 것도 첫 빌딩 투자다 보니 선뜻 내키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도 형제분들 영상을 보면서 빨리 만나 뵙고 일을 해야지 했는데 벌써 몇 달이 흘러서야 이렇게 메일을 보냅니다. 제가 마음에 드는 서울의 수익형 빌딩을 살지 아니면 두려움을 이겨내고 강남의 리뉴얼용 건물을 매입해야 하는지 솔루션도 받고 싶고 건물을 소개도 받고 싶습니다. 제 연락처도 올려두신 구글 폼에 올려놓겠습니다. 연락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내용 좀 잘 봤습니다. 근데 또 이 내용 자체가 고객분들이 <laughs> 정말 1순위로 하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저는 항상 이 내용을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주저없이 둘 다 가능성을 열고 매입하고자 하는 건물이 나오면은 바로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게 왜냐하면은 일단 둘 다 찾기가 쉽지 않아요. 일단 첫 번째로 50억에서 60억 사이에 서울의 수익형 빌딩이 나오는 것도 쉽지 않을 뿐더러 그것만 원하시는 게 아니라 또 입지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면서 나중에 시세 차익도 누릴 수 있어야 되고 또 역과의 거래성도 가까워야 되고 깔끔해야 되는 건물들도 좀 많이 보시기 때문에 이것도 되게 좀 까다롭게 보시는 분들이 많고, 또 두 번째로 강남의 50억대 낡은 건물을 찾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50억대가 나오기는 해요. 근데 이제 여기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건물을 뭐 멸실을 하던지 아니면 뭐 다 명도를 해가지고 리모델링을 해야 되는데, 사실 요즘에 리모델링이랑 신축 비용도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기본 신축 같은 경우도 평당 1,000만 원씩 들어가니까 그럼 못해도 한 20억 정도가 더 추가되는 거기 때문에 낡은 건물 50억에 매입하셔가지고 신축 비용까지 들어가서 건물이 지어지는 기간 동안 임대도 안 되고 계속 이자만 나가는 그 기간을 좀 버티기도 쉽지 않기 때문에 두 상황 다 건물을 찾는 거는 쉽지는 않습니다. 그나마 조금 더 쉬운 거는 첫 번째 수익형 건물이 더 쉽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건 좀 이제 시장을 보면서 계속 찾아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두 방향 다 고민을 하시고 맞는 건물이 나왔을 때 둘 중에 선택을 하셔라는 것들을 추천을 드립니다. 요즘 워낙 유튜브에 강남 투자에 관련된 내용이 많아가지고 대부분 저희 투자자분들이 강남에 투자를 하고 싶어 하실 거예요. 그런데 강남의 투자성이 높은 건 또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렇다 해가지고 저희가 무리하게 대출을 많이 받아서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리지는 않아요. 그리고 또 요즘에 강남 빌딩 시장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요즘에 좀 신축 빌딩들이 시장에 많이 매물로 나오기도 하고 있고, 실제로 그 건물들 보면 대부분 다 임대가 안 맞춰지고 예상통 임대로만 나와서 좀 매물로 등록이 되기 때문에 강남 신축 빌딩도 오래 보유할 게 아니라 단기간에 좀 시세 차익을 보시는 분들한테는 지금 시장에서는 좀 쉽게 투자를 하지 말라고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다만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이 소득도 있으시고 대출이자가 감당이 되시는 분들 한해서는 장기간 투자로서는 강남을 무조건 추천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저한테 좀 이렇게 의뢰를 주셨던 원장님이랑은 저번 주 수요일 날에 미팅을 진행을 했고, 제가 좀 많은 건물들을 보여드렸어요. 강남에 재건축할 수 있는 다가구 주택 건물도 하나 보여드렸고, 사당역 쪽에 좀 수익형 건물 하나 나와 있어가지고 그 건물도 같이 보여드리고, 또 하나가 더 있는데 서울에 리모델링 이용할 수 있고 좀 저렴하게 나온 건물이 있어서 그것도 같이 보여드렸습니다. 이 건물 중에 하나를 계약을 진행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건물도 계약을 진행을 하고 잔금까지 끝나면은 제가 직접 가서 빌딩 리뷰를 좀 촬영을 한 다음에 구독자분들한테도 한번 좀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네, 오늘의 좀 빌딩 상담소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 위에 보시는 메일 주소로 저희한테 좀 문의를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상담도 드리고 많은 건물들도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